네, 안녕하십니까. 씨이오피엠의 김진영입니다. 네, 이번에는 어려운 국내 사정에도 불구하고 기업체를 운영하고 계시는 씨이오분들을 한 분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알루 하우스 대표 문이주라고 합니다.
아, 그러세요?
예.
아, 오다 보니까 그 회사 명칭이 참 특이한 것 같아요. 알루민 했는데, 이제 어떤 의미로 이제 회사 명칭을 정하게 되셨는지요?
예. 알루 한다면은 이제 알루미늄을 등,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알루미늄으로 만드는 모든 물건을 생산한다 생각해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알루하우스라는 그 개념을 가지고 상호를 정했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네. 또 주력 상품이 보니까 이제 스틸형 모듈 하우스 같은데요.
예.
어, 뭐 많은 아이템 중에서 좀 독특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 시작하기 전 계기가 뭔지 매우 궁금합니다.
저희 알루하우스의 전신은 옛날 저 알루스라는 회사입니다. 알루스 자체는 그 알루미늄 판넬을 가공해가지고 그 공사까지 하던 업체예요.
네.
그러니까 큰 구조물 같은 그 빌딩 같은 게 외장 판넬을 공사하다가 아, 이제는 그거보다는 이제 작은 걸 한번 만들어 봐야지 생각을 해가지고 그 건축 외장재를 이용한 작은 소형 주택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아, 네, 그렇군요. 이게 이제 주택이다 보니까 내부도 중요하지만 외부도 또 중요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기후 조건이라든가, 그래서 이제 외벽, 외장, 이런 데 전문 지식이 없이는 이제 쉽게 시작하지 못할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laughs> 그 분야에 또 경험이 많으시군요.
어느 정도 이 계통에서는 조금 경험은 풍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이게 일반 주택이 아니라 일반 주택 같은 몇 년에 한 번씩 뭐 도장을 한다거나 뭐 칠을 한다거나 방수를 할 텐데 이거 이제 한 번으로 모든 걸 다 끝내야 되잖아요. 거기에 들어간 자재라든가 특징들 이런 거 보통 사람은 잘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저희 제품 자체는 이제 일반화된 그 건축물의 외장 판넬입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 건축물 자체, 저희 나라의 건축물을 보게 되면은 거의 알루미늄 판넬, 그 다음에 복합 판넬, 그 다음에 이제 돌이에요.
네, 네,
그 중에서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게 알루미늄 판넬이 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그 다음에 한 삼십 퍼센트가 이제 돌이에요.
네, 네,
돌 자체는 이제 그 자체 그 하중이 있어, 자중이 있어가지고 그걸 높은 건물에는 못 지게 돼 있습니다. 자중 자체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경량화된 판넬을 쓰는데 일반 알루미늄 판넬 자체는 워낙 좀 고가하고 또 무게가 또 많이 나가요.
네,
근데 그 중에서 대용품이 알-, 알루미늄 복합 판넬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 복합 판넬은 대형 건축물에 주로 쓰는 그 외장 판넬인데 저희들이 그 판넬을 이용해 가지고 저희들이 작은 소-, 소형 주택을 짓고 있는 겁니다.
네. 아, 그러세요.
네, 이 이 강화에 있는 이제 그 모델하우스도 제가 한번 오전에 경험하고 왔는데요.
예, 예,
들어보니까 뭐 가정집처럼 온화한 온기가 이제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보통 사람이 볼 때는 이제 컨테이너 형태다 이렇게 생각하고 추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어, 그런 여러 가지 개념도 뭐 외장에 대한 경험도 있었지만 내부에 대해서도 이게 이제 경험이 누적돼서 어, 나타난 이제 결과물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저희들이 이제 내장재 자체는 어떻게 보면 이제 단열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다른 데서 나오는 이런 소형 주택들이나 아니면 이제 일반 모듈형 이런 걸 보게 되면은 그 안에다가 그 뭐랄까 우레탄 폼을 넣어요. 그 우레탄 폼 자체는 이제 그, 그 냉동고 막 이런 쪽에 많이 사용을 하는데 요즘 화재가 조금 많이 났던 부분이 이제 냉동 창고잖아요.
아, 네. 아, 네.
그 부분이 이제 우레탄 폼을 쓰는 겁니다.
아, 네.
우레탄 폼 자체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화재에 취약하죠.
네.
그 만약에 이제 그 불 자체가 조금만 닿다가 되면 이제 검은 연기가 나면서 그- 그걸로 인해 가지고 인명피해까지 많이 발생을 해요.
네.
근데 이제 저희들은 건축 내부에 이제 잘 안 쓰는데 그라스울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네.
그라스울 자체는 밀도가 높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게 더 그 다른 단열재보다는 그 화재 쪽에도 마찬가지고 저는 단열재 중에서는 그래도 그라스울이 제일 낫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그라스를 쓰는 거고 그 난방 쪽에 이제 저희들이 바닥 같은 데도 옛날에 이제 일반 사람들은 이제 전기 필름을 깔아요.
아, 그러세요. 네. 네.
근데 이제 저희들은 거기다 엑셀을 이용해 가지고 전기 보일러를 까는 겁니다.
아, 네.
그러니까 이제 내부에 들어가게 되면 따뜻하죠.
아, 그렇죠.
예.
이 시대적 흐름을 보면 이제 우리 한국에서 이제 야외 생활을 즐길 때 뭐 캠핑장, 그 다음에 이제 캠핑카 이렇게 되잖아요.
예. 음,
근데 캠핑장이나 캠핑카의 불편한 점은 아무래도 쾌적하지 않다는 거거든요. 뭐 하룻밤은 어떻겠냐 생각하지만 그래서 좀 더 쾌적한 야외 시설로 어, 미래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음. 저는 어떻게 보면 이제 코로나를 가지고 많이 이제 국민들이 힘들잖아요.
네,
근데 이제 코로나 발생 전후도 마찬가지지만은 그 일반 사람들이 저 가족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가족들만을 위한 공간을 갖다 많이 찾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생각할 때는 이제 뭐 일곱 평, 뭐 아홉 평, 열두 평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 삼 인 가족, 사 인 가족 이렇게 오게 저 와가지고 하루라도 조금 편안하게 집같이 쉬고 가게끔 그런 공간을 만드는 게 저희들 목적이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만드는 것 자체도 칠 평, 구 평, 열두 평 주종입니다.
네. 아, 다양하게 이제 소비자들이 선택할 수 있군요. 네, 아, 그러세요?
예, 맞습니다.
<laughs> 네, 앞으로도 자주 찾아뵙고 소비자들한테 이 좋은 정보를 많이 전달해 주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제가 뭐 아는 건 없고 뭐 그렇지만은 한번 하게 된다면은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라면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어려운 국내외 기업 환경에도 불구하고 불철주야 기업 운영에 전력을 다하시는 씨이오들의 고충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서 언론 매체의 작은 힘으로 도움을 드리고자 탄생했던 씨이오 피엠이 많은 기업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당면하고 있는 문제들인 재무관리, 판매관리, 인사관리, 생산관리에 대한 전반적인 기업 리스크에 대한 기업 컨설팅을 해드리며 현실적인 해결안을 제시해드립니다. 씨이오 피엠은 제조, 건설, 원료 재생, 금융, 정보통신, 도소매, 운수, 레저 스포츠, 예술, 보건, 숙박, 요식, 협회 단체, 교육, 임대, 시설관리, 서비스, 농업, 임업, 어업, 광업, 정치에 이르는 사회 전반적인 업종을 대상으로 기업 대표인 씨이오 라이브 인터뷰를 집중적으로 취재 보도하며 다양한 산업업종의 씨이오의 현장 인터뷰를 통해서 기업 현장의 목소리를 공정하게 전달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씨이오 피엠은 서울시에서 인가받은 언론 매체로서 기업과 소비자가 함께 윈윈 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전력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업을 운영하시는 대표님의 자산은 영원히 안전하지 않습니다. 개인 사업자이든 법인 사업자이든 자산관리의 효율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씨이오 피엠은 기업 경영 환경에서 발생하는 기업 리스크 관리와 재무 컨설팅을 수행하며 기업의 수익 창출을 위해서 판매 증진의 솔루션을 함께 고민하며 도움을 드립니다. 대표님의 귀중한 자산에 대한 컨설팅으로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종합소득세 절세 전략, 개인 명의 부동산 플랜, 증여상속 플랜, 금융자산 포트폴리오, 개인 사업자의 법인 전환 컨설팅을 주로 시행하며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가지급금 해결, 명의신탁 주식, 급여 배당 플랜, 퇴직금 플랜, 잉여금 처리, 가업승계, 개인 명의 부동산 플랜, 증여상속 플랜을 컨설팅하고 있습니다. 판매 촉진을 위한 솔루션은 씨이오 인터뷰 진행과 함께 기업 이미지의 고양, 기업 제품의 정보 소개 등으로 기업의 수익 창출을 위한 홍보 활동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